김영환 지사가 전임 이시종 지사가 추진했던 일부 역점 사업에 대해 작심한 듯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무예마스터십에 대해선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관련 예산과 인력 지원도 즉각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만영 기자입니다.
최대한 민생과 무관한 불요불급한 지출은 줄여야 한다. 김영환 지사가 충청북도가 주도해온 무예 관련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밝힌 이유입니다. 김 지사는 확대간부회의에서 충북이 무예 마스터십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역부족이라며 당장 이와 관련한 예산과 인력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도민의 공감이 부족한 상태에서 무예마스터십을 충북도가 중심이 돼서 이끌어 나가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상 전임 이시종 지사의 역점 사업에 제동을 건 가운데 불똥은 충북문화재단으로 튀었습니다. 김 지사는 예산 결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충북문화재단이 무예를 주제로 한 창립 기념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며 재단의 운영 과정 전반을 살펴보고 조직 개편 등을 통해 바로 잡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에 대해서도 쓴소리를 이어갔습니다. 김 지사는 중국인 유학생 축제에 예산 팔억 원을 들여야 하는 이유를 납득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적 확대 해석을 의식한 듯 재정 여건과 효율적인 예산 집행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직접적으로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마중물이 돼서 돈을 쓰는 도정이 아니라 돈을 버는 도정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시종 전 지사는 십이 년 임기를 마치면서 무예 관련 사업이 중단 없이 추진되길 바란다는 뜻을 수차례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만영입니다.